그래. 아이고, 삼용이가. 쉬하고 똥만 싸고 오는 거야, 오늘은. 다리 아프니까. 뭐 어디 가게? 뭐 어제 걔? 어제 그 고양이한테 간다고? 안 돼, 삼용아. 오늘은 그쪽으로 안 갈래. 거기 안 갈래. 너 그 고양이한테 가보고 싶어서 그러지? 응? 안 돼, 이리 와. 안 돼, 천천히. 안 돼, 안 돼. 안 돼, 삼용아. 삼용아, 안 돼. 안 돼. 영심이랑 똑같은 고양이잖아. 가자. 밥 먹자. 핑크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많이 먹었네, 삼용이 그래도. 어이구, 잘했어. 밥 맛있었어? 약 냄새가 조금 났지? 어쩔 수가 없어. 그래도 잘했어. 자, 놀아. 천천히 걸어다니면서 놀아, 삼용이. 오, 누나, 누나, 누나도 있을 거야. 누나 마당에 있을 거야. 친구들이랑 같이 놀아. 삼용이 좋나? 응? <laughs> 타시. 향아, 폭신폭신 새 방석 들어가 볼래? 들어가 봐. 어때? 향아, 어때? 마음에 들어? 오, 마음에 드는구나. 폭신폭신한 방석이가. 아이고, 이뻐라. 언니 500원 줘. 청소 비용 500원. 고맙습니다. 뽀송뽀송하잖아. 어때? 마음에 들어? 아잉, 귀여워. 영철아, 청소값 500원 줘. 고마워. 오, 1,000원, 1,000원, 1,500원? 1,500원이나 주는 거야? 오, 고마워. 고마워, 1,500원. 이야, 영심이 방석 보소. 응? 이 맨날 털어도 이 모양이요, 영심이.
삼용아, 오늘은 진드기 약도 바르는 날이야. 원래 지지난주에 발랐어야 되는데 2주나 늦었다, 야. 누나가 바빠가지고 말이야. 예? 아니야, 아니야. 응, 다 됐다. 핑크 잘했어. 핑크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잘했어, 씨. 야. 우리 흰둥이 춘향이. 흰둥이 밥도 안 먹었잖아, 아직. 응? 이리 와. 밥 먼저 먹자, 흰둥이는. 흰둥이는 밥 먼저 먹자. 사료 먹자고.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누가 그랬어, 삼용이를. 응? 삼용이를. 아! 아! 맛있어. 귀 아픈 거보다 낫잖아. 응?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춘향이 귀 깨끗한데? 오이구, 춘향이는 어제 귀 깨끗하게 하고 왔어. 다 발랐어요. 오이구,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1,000원이에요. 1,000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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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심아, 어여 와. 응. <laughs> 무릎냥이야, 무릎냥이. 삼용아 살살. 고양이 살살, 애기 고양이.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laughs> 영심아 얼굴이 왜 이렇게 동글동글해? <laughs> 기다려, 영철이 기다려. 춘향이는 언니가 이거 완전 얇게, 얇게, 얇게 자근자근 쪼갤 거야. 춘향이 또 안 씹고 막 먹을 거라서. 영철이, 춘향이. 자, 삼용이도 먹어. 삼용아, 브로콜리.
와, 스피드 먹방 선수 오늘도 1등. 삼용아, 너 지금 노즈워크 하니? 짠! 영철아, 오늘 간식 진짜 맛있었지? 춘향아, 삼용아, 잘했어. 잘했어. 닭가슴살도 몸에 좋아. <laughs>